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사람들은 어디에 있느냐? 너를 정죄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느냐? 여자가 대답하였다. 주님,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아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반복적인 죄 앞에 넘어지고 무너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끔은 반복적으로 넘어지고 넘어져서 무너지고 무너져서 좌절감으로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그럴 때면 내가 너무 죄인인 것 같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조차 두려울 때가 생깁니다. 하나님께 안 그러겠다고 했는데 또 넘어지면 어떡하지? 애초에 성공하지 못할 결심이면 안 하는 것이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때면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우리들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더 무너지고 좌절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어쩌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간음한 여인도 동일한 상황이었을 것 같습니다. 간음한 여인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끌려왔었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끌려왔다고 한다면 어쩌면 간음이라고 하는 죄 앞에서 반복적으로 넘어졌던 그러한 여인이었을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그 간음한 여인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끌려왔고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녀를 고소했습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에게 간음은 엄청난 중죄였습니다. 유대 사람들의 절대 계명인 십 계명에 간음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이 있을 정도로 간음은 엄청난 중죄였습니다. 그랬기에 간음한 여인은 실제로 벌을 받아야 마땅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녀를 심판하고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녀를 예수님 앞으로 끌고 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간음한 여인을 심판하려고 했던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꾸짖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에서 죄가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듯이 우리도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고 또 우리 스스로 우리를 정죄하면서 하나님 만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죄책감이 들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꺼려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진 않나요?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인에게 말씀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이제부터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만을 믿으며 그리하여서 우리의 죄를 계속해서 털어놓고 회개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예수님께 날마다 고백하면 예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죄를 짓고도 주님께 나아가지 않는다면 그것 자체가 더 큰 죄가 되며 하나님께 더 나아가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되지는 않을까요? 마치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잘못했을 때 그 사람에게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 사람과 영영 영원히 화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도 예수님께 그 죄를 고백하며 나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영, 영원히 주님과 화해하지 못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십 절은 그 삶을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한 삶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저와 성도 여러분 마음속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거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반복적인 죄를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 우리 죄를 고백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